자, 우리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 야구를 보면은 어, 잘하는 선수들 참 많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한 사람 꼽으라고 하면 여러분들 누구를 꼽으실 수 있을까요? 많은 선수들이 아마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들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아, 이래저래 몸값으로만 놓고 따졌을 때 세계에서 가장 잘, 잘 야구를 잘한다라고 평가받는 선수가 한 명이 있는데요. 그가 누구냐면 우리가 예전에 박찬호로 잘 알고 있는 엘에이 다저스, 미국에 있는 메이저리그의 엘에이 다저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오타니 쇼헤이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있어요. 이 일본 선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전 세계에서 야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계약을 할 때 몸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 이 사람이 축구, 프로축구 아니면은 뭐 프로농구 모든 스포츠 종목을 다 통틀어서 가장 많은 돈을 받았어요. 얼마를 받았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구천삼백억 원 정도의 이적료를 기록을 했어요. 자, 몸값이에요. 이 사람 몸값이. 여러분, 구천삼백억 원 정도면은 일조에 가까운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가리켜서 많은 사람들이 일조의 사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보통 막 몇억 받고 몇십억 받고 몇백억 받아도 그것도 잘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무려 구천삼백억을 받고 자기 몸값을 인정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사람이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이렇게 되었는데요. 이 사람이 어, 이 사람에 대한 이제 그런 어떤 많은 방송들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봤더니 이 사람에 대한 방송들 중에 한 가지 참 이 사람이 어릴 때 했던 행동 때문에 화제가 됐던 일을 한번 제가 유심히 주의 깊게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요, 바로 그가 고등학교 일 학년인 열여섯 살 때 이런 계획표를 자기가 짭니다. 이게 이 오타니 쇼헤이라고 하는 이 선수가 직접 자기가 만든 자신의 인생 그래프예요. 그래서 가장 가운데에는 내가 우리 그 자기 나라에서 일본에서 프로야구 구단에서 여덟 개 구단에서 드래프트 일 순위에 내가 선정되는 그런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되겠다라고 하는 꿈을 가지고 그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세부적으로 막 내용들을 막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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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이게 만다라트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만다라트라고 하는 계획표를 이제 짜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거를 늘 보면서 이, 이 모습대로 이 계획대로 노력하면서 그렇게 그가 운동하고 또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만다라트라고 하는 표 지금 보시면 다 일본어로 돼 있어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실 텐데 여기에 보면 제가 참 놀랬던 게 우리가 보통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된다라고 하면은 보통 뭐를 적을까요? 저기다가 내가 배트를 몇 번을 휘둘러야 되고 하루에 공을 몇 개를 던져야 되고 내가 하루에 러닝을 몇 시간을 해야 되고 아마 이런 말들로 가득 채워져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요, 이 오타니 선수의 이 만다라트라고 하는 계획표 안에는요, 이런 야구 훈련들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먹고 내 몸을 건강하게 챙겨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더 나아가서는 나의 삶의 태도가 어찌해야 되는지, 그래서 거기에 있는 계획표에 보면은 그 야구장에서 청소하시는 분에게 가서 인사하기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최고의 선수에 걸맞는 최고의 태도를 갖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을 계획하고 그 꿈을 향하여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계속 매일매일 이 계획표를 보면서 이 꿈을 위해서 노력했을 때 그는 결국 오늘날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오타니라고 하는 이 선수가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굉장히 많은 이유들이 있었을 거예요. 몸도 좋았고요. 그다음에 많은 기술도 있었고요. 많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중 분명하게 가장 중요하게 이, 어, 이렇게 그 가장 중요하게 그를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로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와 같이 그가 나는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되겠다라고 하는 꿈을 꾸고 이를 위해서 계획하고 노력하면서 실행하면서 나갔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들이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간혹 가다가 아 그냥 잠자다가 꾸는 꿈, 그냥 어떤 나의 바람 정도로만 생각하는 소홀히 여기는 그런 꿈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타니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꿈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꾸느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사 차원의 영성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사 차원의 영성에 대해서 봅니다. 사 차원의 영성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나와 하나님과 맺는 영적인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문제는 뭐냐? 나와 하나님과 맺는 영적인 관계가 올바라야 그 영적인 관계를 통해서 뭐가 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삼 차원의 세상이 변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요. 정말 진실하게 기도하고 신실하게 기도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온전한 관계를 맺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그 기도에 응답하세요. 그럼 내 삶이 어떻게 될까요? 그 기도대로 내 삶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 삶의 건강함이 임하고 내 삶의 부요함이 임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형통한 길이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 차원의 영성을 가지고 삼 차원의 세계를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사 차원의 영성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게 있죠. 사 차원의 영성을, 사 차원의 영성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뭔가요? 바로 생각, 꿈, 믿음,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는 뭘 봤습니까? 생각에 대해서 봤죠. 이 생각은 어떤 생각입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나의, 내게 계신, 내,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내 삶에 부정적인 생각들을 사라지게 하시고 긍정의 생각들로 가득 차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사 차원의 영성의 한 축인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볼 것은 그 두 번째로 바로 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돼요. 그럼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라보며 그걸 꿈으로 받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꿈꿀, 꿈꿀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꾸라. 자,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꿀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쉽게 얘기해서 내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개꿈과 같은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꿈을 꿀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도 우린 잘 꿔야 돼요. 어, 꿈도 우리는 잘 가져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에서 보니까요, 꿈 한번 잘못 꿔가지고, 잘못된 꿈 한번 가져가지고 그 인생이 나락으로 가는 사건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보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건일까요? 바로 대표적인 사건이 이 사건이에요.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가 지나고 난 이후에 온 인류는 똘똘 뭉쳐서 살아가요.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그렇게 하나의 모습으로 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들이 점점 점점 그들의 세력이 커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그러자 그들이 어느 순간부턴가 우리 커진 이 세력을 바라보면서 자만하기 시작하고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꾸지 말아야 될 꿈을 꾸기 시작을 해요. 어떤 꿈을 꿨을까요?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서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라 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그들이 탑을 쌓은 이 바벨탑을 쌓기로 한 하기 위해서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 탑 꼭대기를 어디까지 닿게 하자고요? 하늘에 닿게 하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우리 여기 저기 어디죠? 우리 잠실 쪽에 있는 롯데타워 같은 그렇게 높은 탑을 세우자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등해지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전에 아담과 하와가요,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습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랬잖아요. 똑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이 탑을 쌓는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쌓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이 탑을 쌓아서 결국 뭐 하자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우리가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내가 받자는 얘기예요. 내 이름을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교만한 얘기입니까? 여러분, 성경 속에서 바로 이들은 이와 같이 교만을 꿈꾸기 시작을 했어요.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고 그들은 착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꿈을, 자신의 그 거짓된 꿈, 잘못된 꿈을 실행으로 옮겨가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이 잘못된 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결국 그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많은 학생들이 우스갯소리로 이 바벨탑 사건을 이야기할 때 이 사람들을 굉장히 욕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사람들만 아니었으면 오늘날 외국어를 배우지 않아도 되는데, 내가 영어를 배우느라고 이렇게 괴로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내가 제이 외국어를 시험 보지 않아도 되는데, 왜 도대체 그때 이런 잘못된 꿈을 꿔가지고 바벨탑 만들어서 내 우리가 이렇게 외국어 공부하는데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하면서 아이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요, 우리가 꿈을 꿀 때 나만을 생각하는 꿈, 더 나아가서 내 욕심만을 바라는 꿈, 그리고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는 꿈을 우리는 절대 꾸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잘못된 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꾸어야 할 꿈, 우리 성도들이 꾸어야 할 꿈은 어떤 꿈일까요? 바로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우리는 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걸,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우리가 꿔야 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꿈. 하나님께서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꿈속에 나타나셔서 누구누구누구야, 내가 지금부터 너한테 숫자 여섯 개를 불러줄 테니까 잘 받아 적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게 하나님의 꿈인가요? 아니면 누구누구누구야, 내가 너한테 지금 좋은 거 알려줄 테니까 지금 당장 저기 주식, 어떤 주식을 사라, 반드시 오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게 하나님의 꿈인가요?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절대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시지도, 물론 어떤 특별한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해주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거의 그렇게 안 해주세요.
자, 이거는 하나님의 꿈이라고 할 수 없어요. 자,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꿈이란 뭘까요? 자, 우리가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세상의 꿈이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의 꿈이 있어요. 잘못된 꿈. 근데 세상의 꿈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까? 내 욕심에 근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한테 근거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 돼야 돼요. 내가 잘 먹어야 되고 내가 잘 살아야 돼요. 이거를 위해서 내가 그 꿈을 꾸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세상의 꿈은 나의 욕심에 근거를 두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꿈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근거가 되겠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그 근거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욕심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꾼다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이웃을 바라보고 내 주변을 바라보고 내 주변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해서 뭐라고 하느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전이라고 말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비전. 어떤 거를 이제 본다라고 하는 뜻이죠. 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과 내 이웃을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쉽게 얘기해서, 정말 쉽게 얘기해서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누군가가 부자가 되게 해달라는 꿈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근데 그 부자가 되고 싶은 목적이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니까, 내가 남들 앞에서 더 나를 내세워야 되니까, 내가 우리 가족들 중에서 막 가난하게 사는 것을 보이기가 너무 속상하니까, 하나님 나 속상한데 나 좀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그래서 저것들 내가 다시는 나한테 가난하다고 깔보지 못하게 내가 그렇게 콱 눌러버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면 이건 무슨 꿈이에요? 이건 세상의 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은요, 또 똑같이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꿈을 가지고 기도해요. 자, 근데 그 꿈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그의 목적이 나의 욕심에 있지 않아요. 그의 목적이 주님, 나에게 주신 이 물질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물질을 가지고 어려운 자들을 돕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 나에게 전달해 주신 그 사랑을 내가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면 그 꿈이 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서울대 학생 중에 한 학생이 집이 가난한 거예요. 근데 공부를 잘해서 서울대를 들어갔어요. 근데 서울대를 들어가고 하나님이 그에게 꿈을 주셨는데 어떤 꿈을 주셨냐면은 로또 복권에 일 등 당, 아니 로또가 아니라 그 당시에 있는 복권에 당첨이 되는 꿈을 주셨어요. 왜 당첨되는 꿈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이 학생이 바라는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 학교 학생들과 그 다음에 교수님들한테 복음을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지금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아니 내 삶이 지금 너무나도 가난하다 보니까 내가 저들한테 하다못해 뭐라도 사주면서 아니면 뭐라도 좀 주면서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러기 위한 아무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 갑자기 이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좀 물질이 필요하니 하나님 나에게 복권이 당첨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그 꿈을 가지고 복권을 샀다는 거예요. 당첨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당첨이 됐대요. 네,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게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지는 제가 잘 몰라요. 네, 저도 어디서 들은 얘기예요. 자, 근데 복권이 당첨이 됐대요. 그래서 복권이 당첨이 돼서 그걸 가지고 그 교수님들과 그 다음에 자기 주변에 있는 학생들에게 먹을 거를 사주고 또 그렇게 선물을 사주면서 그걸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꾼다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또 부자로 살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살게 해달라고 우리도 똑같이 꿈을 꿔요. 하지만 그 꿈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내가 감당하는데 이 모든 것을 사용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꿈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꿀 때 하나님은 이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을 어떻게 해주십니까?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차원의 영성의 두 번째 요소가 뭐라는 거예요? 바로 비전, 즉 꿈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요셉을 통해서 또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뭘 주셨어요? 꿈을 주셨어요. 어떤 꿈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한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꿨어요. 자, 두 번째 꿈은 어떤 꿈이었습니까? 바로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성경의 내용을 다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 꿈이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요. 아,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으로 가게 하셨다가 거기에서 총리가 되게 하셔서 나중에 자기 가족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꿈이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요셉도 알았을까요? 이 당시에 요셉은 몰랐다는 거예요. 요셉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이 꿈의 내용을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 같은 경우에는 이 꿈 얘기를 딱 듣고 요셉한테 뭐라고 합니까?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그래요. 우리가 무릎 꿇고 누군가한테 절을 한다는 건 그건 누구예요? 왕이라는 얘기잖아요. 야, 네가 정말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네가 우리 아버지의 그 아버지 야곱의 그런 어떤 좀 총애를 받는다고, 이쁨을 받는다고, 야, 네가 기고만장해서 우리가 너를 섬긴다고, 우리가 너한테 절한다고, 네가 우리의 왕이 된다고, 에이, 이런 배은망덕한 것, 이렇게 형들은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그들이 요셉을 나무라기 시작하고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요셉도요, 처음에는 이 꿈의 내용이 뭔지 몰랐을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워주시나? 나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나? 이렇게 아마 그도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요셉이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아, 이 꿈은 하나님께서 내 욕심을 채우라고 주신 세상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신 거룩한 꿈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가 깨달은 게 뭐라는 거예요? 아, 이 꿈은 내가 왕이 돼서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라고 주신 꿈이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나아갑니다. 결국 그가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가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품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삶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자, 그래요. 여러분, 여기서 처음에 보면 묵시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묵시라는 게 뭐냐면 이건 우리가 아까 봤던 비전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꿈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꿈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대요. 줏대 없이 그냥 이리저리 흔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왜 꿈이 없으면 이리저리 흔들릴까요? 우리가 이 꿈을 세상의 꿈으로 봐서는 안 돼요. 이 꿈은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바로 다음에 뭘 말씀하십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여러분, 율법이 뭡니까? 우리가 신약시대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율법을 좀 안 좋게 보는데, 율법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곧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까 말씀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 안에서 꿔야 될, 우리가 꿔야 될 하나님의 거룩한 꿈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이 말은 그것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꿀 때 그 사람이 어떤 자라는 거예요? 복이 있는 자라는 거예요. 하지만 방자, 반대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꿀 수 없다면, 그게 없다면 그 사람은 그 인생을 줏대 없이 살아가는, 이리저리 흔들면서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꿈을 가져야 됩니다. 세상의 꿈이 아니라 그냥 한낱 우리가 꿈꿨다가 사라지는 개꿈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꿈을 우리는 받아 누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다 꿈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다 꿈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혹시 부자가 되기를 꿈꾸십니까? 아니면 건강하기를 꿈꾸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녀가 잘 되기를 꿈꾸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성공의 길이 열리도록 하는 것을 여러분들 꿈꾸십니까? 여러분, 이런 꿈 꿔도 된다는 거예요. 이런 꿈을 꾸는 게 세속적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꿈을 우리는 꿔야 돼요. 그래서 부자도 되고 건강한 삶도 살고 그 다음에 우리 자녀가 형통한 삶을 살고 사업도 성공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만 어떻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꿈이 나에게 있다면 우리가 그 꿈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사용, 사용되어질까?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 꿈을 사용하며 나아갈까? 우리는 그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느니 내가 사나 죽으나 오직 다 주의 것이다 라고 그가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꾸는 모든 꿈은 하나님의 꿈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 이웃에게 전하기 위한 꿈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꿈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내 삶을 붙잡아 주시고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또 바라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고난을 이기게 하는 꿈. 고난을 이기게 하는 꿈. 자, 그렇습니다. 아, 자, 이 말씀처럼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꿈꾸며 나아갈 때 여러 가지 고난들을 만나게 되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갖고 살아가는 자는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꿈을 꿉니다. 그리고 노력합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근데 그 꿈을 위해서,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꼭 뭘 만나느냐? 고난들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 꿈을 더 이상 이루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고난들을 만나게 돼요. 근데 우리가 아까 오타니 같은 선수에서 야구 선수에게서 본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꿈을 붙드는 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고난들을 결국 헤치고 나아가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우리 성도들이 꾸는 하나님의 거룩한 꿈도 마찬가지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 속에서 요셉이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꿈을 꿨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뭘까요? 거룩한 꿈을 꾸고 나서 요셉의 인생이 평탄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 요셉의 인생이 말 그대로 고난의 연속의 삶을 그가 살아가기 시작을 해요. 그 꿈 때문에 형들은 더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이 시작되기 시작됐다는 거예요. 자, 그럼 애굽의 종으로 팔려서 거기서라도 잘 살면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갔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됩니다. 그렇게 억울한 상태로 결국 감옥에 갔는데 그곳에서 자기가 선을 베푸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사람들이 결국 저기 나가면서 자기를 기억하지를 못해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그는 고난의 연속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면 요셉이 산 고난의 삶이 무려 십삼 년이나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요. 근데 십삼 년 동안 여러분들의 삶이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오히려 내 삶이 더 고난스러워졌어요. 하나님이 꿈을 주셨는데 나에게 이런 삶을 살라고 하셨는데 내 삶이 힘들어요. 괴로워요. 어려워요. 그럼 십삼 년 정도 됐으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 가지시겠어요? 에이, 내가 꾼 꿈은 개꿈이었나 보다. 아, 내가 하나님 꿈을 잘못 꿨나 보다. 우리가 이런 생각 가지지 않겠, 않겠냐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한테 꿈만 주시고 이루어주지는 않으시고, 아니 하나님 도대체 당신은 나한테 꿈을 이루어주실 생각이 있으신 겁니까? 이거 장난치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참 신기한 거는요, 성경 속에 오늘 요셉을 보는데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참 신기한 게 한 가지가 나와요. 그게 뭐냐? 십삼 년간을 그는 고난의 삶을 살았지만 성경 어디에도 요셉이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막 분을 삭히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울면서 억울함을 토하더라, 이런 말씀이 하나도 나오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요셉도 사람입니다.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은 걱정된다는 거예요. 그가 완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역시도 마음에 때로는 야, 이거 이루어지는 게 맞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꿈이 이루어지는 게 맞을까? 라고 하면서 그도 의심했을 수도 있고 마음에 억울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힘들고 괴로웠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가 마지막에 내린 결론이 무엇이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였어요. 나는 하나님을 붙든다는 거였어요. 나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그러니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알았던 게 뭐예요? 하나님이 언젠가는 꿈을 이루시겠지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그가 가졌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내게 분명히 꿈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 꿈을 계획하시는 분이시고 그 꿈을 이끄시는 분이시고 결국 그 꿈을 완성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태도를 바꾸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세요. 요셉이 하나님에게만 원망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렇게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감옥에 갇히면서도 그가 어떻게 살아요? 성실하게 살아요. 정말로 성실하게 살아요. 그래서 감옥에서는 간수장의 인정을 받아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는 보디발 장군에게 인정을 받아요. 근데 성경에서 보면 항상 그때마다 따라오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꿈을 붙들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알고 있으니까 그곳에서도 태도가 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끔 가다가 하나님의 꿈을 잃어버려서 태도가 달라지는 분들을 볼 때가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열심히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님의 꿈을 잃어버려요. 그럼 태도가 달라져요. 그때부터 막 주변이 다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다 원망스러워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 선하셨던 분이 어느 순간부턴가 그렇게 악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짜증을 내고 분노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속에 요셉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꿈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가 가는 어느 순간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꿈을 꿀 때 우리의 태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늘 신실하고 늘 성실하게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그랬잖아요. 감옥에서도 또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도 어디를 가든 그의 삶은 늘 똑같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는 어디를 가든 늘 하나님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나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 늘 어디를 가든 하나님을 먼저 이야기하고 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죄 지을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를 통하여 알게 하셨습니다라고 늘 자신에 앞서서 하나님을 앞세워 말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셉이 어떤 고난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붙잡고 살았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요셉이 이 꿈을 붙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나중에 총리가 되고 난 뒤에 형들이 그에게 찾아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복수하기가 좋습니까? 나는 힘을 갖고 있어요. 근데 나는 예전에 상처를 준 사람이 내 앞에 딱 섰어요. 어, 잘 됐다. 너 오늘 한번 내가 본때를 보여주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요셉에게 딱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셉이 그때 형들에게 했던 말이 뭡니까? 우리가 종종 함께 보지만 바로 오 절의 말씀에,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의 말씀에 요셉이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자, 그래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내가 꾼 그 꿈이 내 세상의 세상적인 내 개인의 꿈이 아니라 그 꿈이 무슨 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내게 주셔서 하나님이 당신들을 나를 통해서 살게 하시려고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거니 당신들 나에게 이런 일을 했다고 한탄하지 말아요. 하, 그렇게 근심하지 말아요. 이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라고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가 하나님의 꿈을 붙들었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바로 이처럼 하나님의 꿈을 붙드는 자, 하나님의 꿈을 마음속에서 놓지 않는 자, 그 자가 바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와 같이 고난을 이겨내는 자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꿈을 붙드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우리가 붙들 때 내 삶 속에 오는 고난들을 우리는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꾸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꾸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동안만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꿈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그 말씀을 가까이 해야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돼요. 그러니 우리는 예배에 열심을 다해서 나와야 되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바로 늘 기도함으로 주님의 마음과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게 뭐예요? 기도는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가장 강력한 믿음의 행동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꿈을 꿨다면 이제 우리는 기도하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거룩한 꿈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디 나와야 돼요? 금요 성령 대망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번 주에 어, 정말 많이 나오셨어요. 예, 많이 나오셔서 우리 같이 기도했는데 앞으로 더 나오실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뭡니까? 세 번째로는 늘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 주변을, 세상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욕심의 시선이 아니라, 나의 욕심, 내 개인적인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이걸 좀 유식한 말로 관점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관점. 자, 근데 이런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세상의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얼마나 긍휼한지, 얼마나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는 그 마음이 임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꾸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주님 주신 꿈으로 인해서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 차원의 영성 중 꿈을 갖고 살아가는 믿는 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가 금방 나누어 본 것처럼 내 삶이 너무나도 고난스럽습니다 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터널에 들어갈 때처럼 언젠가는 이 터널이 끝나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출구가 보이지 않아서 그렇게 괴로워하는 삶을 혹시 여러분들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문제는 우리가 이런 고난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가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붙들고 살아서 그 모든 고난의 시간을 이겨냈던 것처럼 오늘 우리 늘봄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내 삶이 고난스럽다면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거룩한 꿈을 붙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와 같이 주님의 꿈을 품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분명히 내 삶을 바꿔주실 것이고 내 삶 속에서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더하여 주심으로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바라기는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꾸며 그 꿈이 여러분들의 삶의 등대가 되어서 모든 고난을 헤쳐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늘봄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